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복, 예비하신 복, 또 이미 내가 받고 있는 복 계속해서 많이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성도님들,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서로 축복하시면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새해 하나님의 복 많이 누리십시오. 갑진년죠. 네. 네, 갑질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좀 썰렁한 그게 될 수도 있지만 갑진년, 값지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예, 갑진년. 받침은 좀 다르지만 참으로 값지게, 그 어느 해보다도 값지게 이 한 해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좀 전에 읽은 시편 육십칠 편 말씀은요, 은혜와 복을 사람들에게 보석처럼 나눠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은혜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이렇게 축복하는 모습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답습니까? 그래서 영국의 존 스토트라고 하는 목사님은 전체 시편 백오십 편, 시편이 백오십 편까지 있는데 그 가운데 사십 편만을 선별해 놓은 내가 사랑하는 시편이라고 하는 책에서 이 시편 육십칠 편에 대해 말하기를 이 시편의 언어들은 참으로 아름답다. 왜냐하면 대제사장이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며 비는, 축복하는 그런 복의 언어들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목사님이 말하고 있는 이 대제사장이 비는 복의 언어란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기록된 아론의 축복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론의 축복문을 그대로 가져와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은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우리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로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렇게 대제사장 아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 말씀 일 절에 보면 이 아론의 축복문을 약간 바꿔서 변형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에 너에게 라고 하는 말을 이 시편 기자가 우리에게 이렇게 바꾸고 있습니다. 어, 아론이 이 백성들을 향해 선포한 축복문입니다.
그러니까 나 받으라고 주는 축복문이에요. 근데 이 축복문을 이 시편 기자가 자기의 기도문으로 바꿔서 우리라고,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해서 중보하는 그 기도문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귀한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 축복 혹은 기도의 핵심은요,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영어 New Living, New Living 성경의 번역을 보면은 그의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환하게 웃으시기를, 그러니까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이 말씀을 저 영어 성경에서는 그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하여 환하게 웃으시기를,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를 향해서 환하게 웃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이 하나님의 얼굴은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했습니다. 집에서 부모가 자녀에게 어떤 표정을 짓는지 우리 부모님들의 얼굴이 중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얼굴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 어떻게 어떤 얼굴을 보이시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얼굴로 바라봐 주시면 좋을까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데 어, 갑자기 내 표정부터 바뀌게 되죠. <laughs> 어, 어, 하나님이 날 보고 계셔. 어, 우리도 울, 웃는 그 빛을 띠는 것이죠. 이천이십사 년 한 해, 한 해 동안 내내 우리에게 복 주시고 나에게 은혜 주시는 얼굴, 우리를 향해 환하게 웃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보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향해서, 그리고 우리의 일터와 교회, 또한 우리나라를 향해서 정말 환하게 웃으시는 우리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든 찡그리고 화내고 차갑고 무뚝뚝한 얼굴보다는 웃고 즐거워하고 따뜻하고 살가운 얼굴을 보고 싶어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얼굴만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얼굴도 환하게 웃는 얼굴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환하게 웃는 얼굴, 또 우리 부모님들 향해서 환하게 웃는 얼굴, 또 우리 직장 동료끼리 또한 성도님들끼리 환하게 얼굴, 웃는 얼굴로 이 한 해를 그렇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하나님의 얼굴, 성경에 보면 이제 또 찬양 가운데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얼굴은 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얼굴이 중요했기에 시편의 기자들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주여 깨소서, 어찌하여 주무시나이까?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가리시고 우리의 고난, 우리의 압제를 잊으시나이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따라서 이 말씀들과 반대로 하나님께서 얼굴을 숨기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기뻐하시고 같이 임재하셔서 내 가까이에 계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이스라엘 혹은 이 시편의 기자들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향해서 환한 얼굴을 하고 계시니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시편 기자들의 얼굴, 즉 우리의 얼굴이 어디를 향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죠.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요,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고 기도합니다. 또 사 절에서는 그의 눈이 온 백성과 민족들 그리고 땅 위의 나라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에 보니까 민족들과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 칠 절에서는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을 받고 하나님께서 웃으시는 그 환한 얼굴을 본 이 시편 기자의 눈, 그의 마음이 모든 나라들, 민족들, 그리고 땅의 모든 끝을 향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선민사상, 즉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만 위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만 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 라고 하는 이 신앙관만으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고 또 품을 수 없는 그런 비전을 이 시편 기자가 이 시 가운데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넓은 그 마음의 시야, 탁월한 신앙의 안목을 지니고 지금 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시편 육십칠 편은 특별히 선교적 시편 혹은 선교자, 선교사의 시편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라고 하는 이 말씀처럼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고 또한 모든 민족들이 구원을 받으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시편 기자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복, 그리고 웃으시는 얼굴을 또한 모든 나라와 민족들에게도 비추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환한 얼굴을 해주시면 참으로 좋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 얼굴빛을 모든 이 땅의 사람들에게 비춰주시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은혜, 내가 먼저 받은 구원의 은혜를 내가 잘 누리면서 또한 내가 받은 복, 이 복을 또한 나누는 그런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바라기는 새해 이천이십사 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크신 이 은혜와 복을 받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환하게 웃으시는 그 얼굴빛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한 우리 교회 그리고 지역사회와 나아가 우리나라와 그리고 이 땅의 선교지들 위해 밝게 비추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